우리 교회는 금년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설립된 지 80주년이 되는 그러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년 안에 특별히 우리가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사랑하면서 건강하게 아름답게 세워나가야 될 그러한 거룩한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새해 365 교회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힘써야 될 것이 무엇인가? 첫째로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 사랑하고 주의 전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열심히 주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정말 좋아하면은요, 계속 만나고 싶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집을 사랑하면 자꾸 오고 싶잖아요. 그리고 예배할 때도 어떻게 예배해야 된다고? 잠잠히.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내가 사모합니다. 주님께만 집중하면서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시편 62편 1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그러한 삶이 하나님 온전히 사랑하는 삶이요, 하나님의 집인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그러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교회를 내 집처럼 아끼며 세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성경에 보면요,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주의 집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다 내 집처럼 주의 전을 아끼고 세우는 일에 힘썼어요. 다윗 왕도 보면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왕이 된 다음에 백향목궁에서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저 휘장 천막 가운데 있구나. 그게 늘 마음에 안 좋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온 백성들과 함께 열심히 예물도 드리고 열심히 헌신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기초가 돼서 솔로몬이 귀한 제단을 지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봉헌을 하니까 하나님이 법적하셔가지고 그 집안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 뿌리가 어디냐면 주님의 집을 아끼고 사랑했던 그 다윗의 마음 보시고 그 믿음 보시고. 할렐루야. 참 이런 거 보면 우리의 마음에 참 도전과 울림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몸의 지체의식을 더 공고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체의식이라는 건 두 가지 차원인 것 같아요. 나 자신에 대해서 지체의식, 그리고 우리 교회 지체된 형제 자매 성도님들을 향한 지체의식. 그러니까 나를 향한 지체의식은 무엇이냐면 내가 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 대체 불가능한 지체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마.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돼. 뭐 그런 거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에다가 대체 불가능한 지체 역할을 주셨으니까 그 주어진 자리에서 충성하며 사명 감당합시다. 그 교회 사랑하는 거잖아요. 또 다른 사람을 향한 지체의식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모든 지체가 다 귀하잖아요. 내가 나 자신도 너무 귀하고 그렇게 서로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게 그 지체의식이에요.
그래서 또 한 지체가 아프면 나도 아프고, 또 즐겁고 기뻐하면 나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렇게 함께 웃고 함께 울면서 서로 귀하게 여기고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 지체 사랑. 이게 교회 사랑이고 하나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금년 새해에 우리가 더욱 지체의식을 공고히 함으로 교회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가 되자. 믿습니까?